예, 조원봉의 라디오 2024년 6월 11일 오후 7시 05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예, 2024년 6월 초부터 조문달달파, 조문선행 공부방법론으로 법무사 시험에 도전하는 3인방이 출발했습니다. 이 세 사람은 공부 계획을 다 제출했습니다. 추방 환자님은 아직 뭐 뚜렷한 공부 계획을 제출하지는 않았는데 어쨌든 조문선행으로 가겠다라는 것은 확실해 보이고, 나머지 두 사람도 조문선행하는 계획서를 제출하고 출발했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추방 환자님은 지금 속도로 달리면 2년 내 합격 가능하다고 봅니다. 그리고 나머지 두 사람도 추방 환자님은 전업수험생이라 나머지 두 사람은 직장인이라서 그만큼 많이 공부를 하지는 못하는데 뭐 한 추방 환자님이 합격하고 그 다음 해 정도에 합격하지 않겠나, 저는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세 분은 모두 조문선행 공부 방법론을 채택을 했습니다. 그리고 세 사람 다 보니까 2차 공부를 우선해야 한다라는 방법론에 거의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2차 공부 거의 되면 1차는 솔직히 자동빵으로 붙습니다. 네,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 자동빵으로 붙습니다. 2차 공부돼 있으면 정말입니다. 자, 먼저 정신병원 추방 환자님은 5월 31일부터 조문달달 조문선행 공부법을 시작을 했죠. 그 이전에 뭐 여기에 찬성은 하고 있었는데 정식으로는 저는 안 했다고 봅니다. 기본서 읽는 도중에 조문 찾아본다 이런 거 갖고는 조문달달이 아니고, 기본서 읽기 전에 조문을 세 바퀴 돌리라니까요. 그게 조문선행이지. 그렇게 해서 조문으로 뼈대를 갖추고 그 다음에 살을 붙이라고, 그 방법론을 5월 31일부터 확실하게 채택을 했죠. 자, 지금 민법 실력 민법 15개 수준입니다. 뭐 중급자라 하기도 참 그렇고 초보자라 하기도 참 그렇고 애매한 초중급자 수준입니다. 15개 반타작도 못하는 수준. 자, 이 수준 가지고 조문달달의 위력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. 6월부터 6, 7, 8 석 달 딱 공부해가지고 민법 30개를 찍나 안 찍나 한번 보자고요. 저는 된다고 봅니다. 이 수준이. 그 다음에 우리 열공님, 직장인이라서 정신병원 추방 환자님의 공부 시간에 절반에 못 미치거나 뭐 기껏해야 절반 정도? 예, 공부 시간이 부족하다고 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3개월 후에는 민법 30개 전후 그 언저리에 도달할 거다. 저는 그렇게 예측을 해요.
지금 현재 열공님의 민법 실력 수준은 제가 봤을 때 추방 환자님하고 비슷한 수준입니다. 왜냐? 추방 환자님 김준호 민법 4번 읽었고, 열공님 지올림 민법 4번 읽었고, 기본서 회독수 똑같습니다. 추방 환자님이 과거에 뭐 고등민법 3바퀴 돌렸다는데 그 2년 전이라, 예, 그 별 공부가 너무 늘어진 상태라 별 효과가 없었을 것이다. 그렇게 진단이 되고, 결론적으로 두 사람 다 지금 민법 실력 비슷하다, 저는 그렇게 봅니다. 자, 그 다음에 공부특공대 5호 있습니다. 이분도 지금 열공님 비슷한 수준이라고 봅니다. 왜냐하면 기본서 회독수가 같습니다. 열공님하고. 열공님 한 4번 정도 읽었다 그랬는데 이 공부특공대 5호도 기본서, 지올림 원론, 민법 원론 및 민법 강의 합쳐서 한 4번 정도 읽었고, 고등민법 3번 들었는데 그거 4년 전에 들어가지고 <laughs> 예, 그게 4년씩 2년씩 이렇게 늘어지면 효과가 없어요. 딱 세 바퀴 돌리고 기억났을 때 기본서 잡아가 바로 돌리고 이렇게 들어가야 약발을 딱딱딱 받아 들어가는데, 고등민법 읽고 뭐 몇 년 놀다가 뭐 예, 이렇게 해버리면 그 약발을 안 받습니다. 그렇게 되면. 그 결과 공부특공대 5호님도 예, 지금 뭐 열공님하고 비슷한 수준에 있다. 결국 세 사람 다 민법 실력이 비슷합니다. 현재로서는 누가 낫다고 말하기도 힘듭니다. 도토리 키재기다 이거요. 근데 이 사람들이 3개월 후에 민법 30개씩 30개 근방에 딱 도달하면 그게 바로 조문달달 조문선행의 위력을 유감없이 보여주는 겁니다. 그때까지 여러분들이 뭐 기다리고, 예, 관심 없는 사람이 더 많죠. 관심 있는 사람은 진짜 저거 되나 한번 보자 이렇게 될 거고. 근데 저는 기다릴 게 아니라 지금 2개월 반 남았잖아요. 여기 같이 참여해 가지고 이 사람들하고 경쟁적으로 공부해보라 이거지. 예, 공부 계획 딱 제출해 놓고 되나 안 되나 한번 해보라고. 예, 저는 그걸 권장하고 싶어요. 어쨌든 조문달달파 3인방이 예, 공부 계획을 공개했습니다. 공개해놓고 달리고 있습니다. 자, 엄청난 효율을 보여줄 거라고 저는 예측합니다. 여기까지 합니다. 감사합니다.